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는 생명과 빛을 갈망하는 이 시대에 그들과 함께 수난당하시며 아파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해야 할 때입니다. 오늘은 코로나로 인하여 힘들었던 수난의 시간을 이겨내고 다시 일어나 하나님 주신 사명을 다하고자 하는 광주광역시 남구 기독교 교단협의회 제19회기 대표회장으로 취임하신 광주생명교회 배정환 목사님을 모시고 사역 현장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번에 또 막중한 책임이 뒤따르는 중역을 맡으셨는데요. 광주광역시 남구 기독교 교단협의회 회장님 되셨는데 먼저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취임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부족한 제가 광주광역시 남구 기독교 교단협의회 회장으로서의 직임을 맡게 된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특별히 남구 지역은 광주 최초의 복음이 전해진 선교 유적과 역사가 숨쉬는 유서 깊은 곳입니다. 이런 복음이 지역사회에 편만해 있는 곳에서 남구 기독교 교단협의회 회장의 총책은 저에게 참으로 거룩한 부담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남구 지역 250여 개 교회를 섬길 수 있도록 회장으로 세워주신 하나님께 감사하고, 남교협 회장이라는 자리가 몸에 맞지 않는 옷을 입는 것처럼 너무 과분한 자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남교협은 양림도로부터 시작된 역사성이 있으며 선배 목사님으로부터 이어져 온 전통이 있습니다. 역대 회장님들을 비롯한 모든 임원들이 잘 지도해 주시고 협력해 주셔서 제19회기가 어울림이 있는 복된 남교협이 되길 소망합니다.
남교협 남구교단협의회에 대해서 소개를 좀 해주실까요?
예. 남구교단협의회는 참 광주광역시 남구의 복음화와 교계 연합을 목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네, 네네, 네, 네, 네,
목적에 부합하여 지금까지 남교협은 대단히 자랑스러운 그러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네.
남구 기독교 교단협의회는 지난 2004년에 국내에서뿐만 아니라 광주 지역 최초로 구별된 초교파 광주광역시 남구발전교회협의회로 조직이 되었습니다.
아, 네,
남구 기독교 교단협의회는 기독교 사상의 핵심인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는 그러한 현장 운동을 시작했습니다. 예를 들면 효사랑 운동이라든가 또한 장학사업, 그리고 소외되고 장애를 가진 이웃들과 사랑의 열매 판매를 통한 사회복지보장협의회와 또 복지 호민관의 적극적인 참여를 통해서 남구 구민들과 함께하는 그러한 교회가 되는 일을 공론하여 기념비를 세웠다고 봅니다. 더 나아가서 남교협은 관내 교계 지도자 및 기관정 초청 신년화례 및 남구 발전을 위한 기도회가 있고요. 남구청 신호회의 지속적인 그러한 지원과 격려를 통해서 지역사회의 지도자들이 교회와 또한 건전한 관계를 갖도록 기도하고 협력해 왔습니다. 이처럼 남교협은 지역사회에 건전한 영향력을 끼치는 영적 지표가 되는 거룩한 역사와 전통을 가지고 있습니다.
남구 교단협의회 활동이 좀 기대가 됩니다.
예, 감사합니다.
이제 사업 내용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려볼 건데, 남교협에 이제 좀 전에 말씀해 주신 것처럼 여러 가지 다양한 사업, 기념비적인 사업들이 있는데, 올해 이제 목사님 이제 취임하시고 이제 올해 어떻게 나아가실지 또 사업 방안 이게 계획을 세우셨을 건데, 활성화 방안 또 올 1년 동안 어떻게 나아가실 것인지 그 계획 이미 세워지셨죠?
예, 예, 예. 예, 예, 예.
예, 그 내용들 이렇게 듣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우리 남교협은 사실 제가 신임 회장이 되었습니다마는 19회 19회기를 거쳐오는 동안 지도자들이 많이 배출되었고, 참으로 이 연합사업이라든가 또 남교협 발전을 위해서 굉장히 힘을 또 다하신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네네네. 19회기, 예, 네네. 네. 아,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이 코로나 팬데믹 현상 때문에 어려움이 있는 그러한 일이 있었습니다만은 조금 이제 풀려지는 상황 속에서 이제 어울림이 있는 그러한 이제 활성화시키는 그러한 사업 방안에 대해서 모색을 해봤습니다.
예. 네. 네. 네.
그래서 남교협 정체성 유지와 발전을 위해서 힘쓸 것이고요.
네네. 네.
또 교회 부흥과 성도들의 신앙을 증진시키는 그러한 사업도 병행하려고 합니다.
네.
그리고 교회와 성도의 권익 보호를 위한 사업이라든가 광주광역시 기독교 교단 및 단체와 연합 및 또한 교류 활성화를 위한 그러한 사업도 꾸준히 해올 것이고요.
네.
또 구제 사업 및 또한 사회사업, 또 이런 기타 복음 사업에 기여하는 하나님의 부르심이 있는 모든 곳에 적극적으로 하려고 합니다.
네네. 네네네. 네. 아, 네. 네. 아,
그래서 19회기
네.
사업 계획이 구체적으로 우리가 생각해 보면 신년 할애가 있고요.
네. 아, 네.
또 신년 기도회가 있고 또 각 기관 단체장 간담회 및 연찬회가 있습니다.
네. 기도회. 간담회. 아, 네네네.
그리고 목회자들의 세미나 또 체육대회를 계획하고 있고요.
음, 네.
그리고 이단들이 판을 치고 있는데 이단과 이런 일에 대해서 세미나나 또 남구교단 복음화를 위해서 또 이렇게 열심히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체육대회. 네. 네. 네.
그리고 우리 남구 하면 성탄 문화축제가 유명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이 일에도 또 적극적으로 올해도 조금 하려고 하고 있고, 사랑의 열매 연탄 나누기라든가 또한 여러 가지 연합 사업을 통해서 우리 교회가 살고 또 교회가 세상에 또 함께 어울림 있고 영향력을 미쳐가는 그러한 남구 교단 협의회가 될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사업을 하려고 지금 계획하고 있습니다.
네네. 음, 네. 음, 네. 그 양림동 크리스마스 축제 좀 전에 잠깐 말씀해 주셨는데, 양림동 크리스마스 축제, 많은 분들이 왜 크리스마스 축제가 또 양림동이냐 뭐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다소 있습니다.
예, 예, 예,
그거에 대해서 목사님 의견 있으신가요?
아, 예, 예.
생각, 예.
네, 양림동은 광주의 첫 선교사들의 터전이자 근대화의 시발지입니다.
음, 네.
수피아 여중고등학교, 또 광주 기독병원, 또 양림교회, 그리고 호남신학대학교 등 유진벨 선교사를 비롯한 미국 선교사들의 선교사역 흔적이 고스란히 남아있는 곳이 바로 광주 남구 양림동입니다. 이 양림동은 120여 년 전만 해도 전염병에 걸린 어린 아이들의 시신을 걸어두던 풍장터였습니다.
네.
하지만 선교사님들이 들고 온 생명의 복음은 죽음의 땅을 생명의 땅으로 바꾸어 놓았습니다.
음, 네.
그분들의 정신을 계승하고 발전시켜 나가는 것은 당연한 일 아니겠습니까?
네.
그래서 양림 앤 크리스마스 축제가 광주를 대표하는 겨울 문화축제로 자리매김하여서 복음과 함께 문화적인 그러한 이제 영향력이 또 광주뿐만 아니라 온 세계까지 넘치기를 소망하는 것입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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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네.
양림동이 더욱 의미가 깊은 것은 1904년 12월 25일 미국 선교사님들이 광주 땅에서 처음으로 예배드리는 그러한 곳입니다.
음, 아, 그렇군요.
그래서 양림동이 값진 선교 역사 위에 선교사들의 헌신의 흔적이 지금도 남아 있고요.
아, 음,
그래서 양림 묘역이 있고, 그래서 아름답게 보존된 곳이기 때문에 이곳에서 이제 이 축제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다음 세대 후세들에게 참으로 좋은 영향력을 미치는 그러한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음, 네. 음,
그런 의미가 있습니다.
네. 그 양림동에서 왜 하는지가 조금 궁금했었던 분들은 이게 답이 됐을 것 같습니다. 이 양림동에서 1904년, 예, 1904년 12월 25일 첫 예배를 드렸군요.
네, 예, 예, 예.
양림동에서. 아, 그래서 양림 and 크리스마스의 의미는 그 시작된 그 1904년부터 준비되었던 일이라고 볼 수 있네요.
맞습니다. 예,
또 그렇게 뜻깊은 이야기가 있는 줄은 저도 오늘 목사님 덕분에 알게 됐습니다.
예,
양림동이 지금 그 광주시의 관광 벨트로 구축이 되어서 많은 학생들 그리고 시민들이 찾는 곳으로 지금 알고 있고, 이제 또 코로나가 완화되자 지금 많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다고 들었습니다.
예, 예, 예.
그런데 이 선교 유적지, 예, 이 선교의 길을 또는 이렇게 외부에서 광주를 찾는 그리고 양림동을 찾는 분들이 어떤 다른 놀이 문화를 찾을 수도 있겠지만 이 양림동의 선교 문화 유적지로서 이게 방문해 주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오시면
올해도 크리스마스 축제 지금 계획 중이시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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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직이 되어지고 앞으로 진행 잘 될 것입니다. 많이 관심을 가지고 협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네. 항상 크리스마스 축제는 12월 25일 날 하나요?
예, 12월 1일부터 항상 시작했었어요.
아, 12월 1일부터 시작합니까?
예, 예, 예. 어떤 단일 한 거이 아니라 한 달 동안 지속적으로 여러 가지 이제 행사, 문화 축제가 벌어지기 때문에 아마 오시면 많은 그러한 현장을 볼 수 있을 것이고 또한 경험도 또 함께 동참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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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혹시 어떤 프로그램 있는지 두세 개만 잠깐 소개를.
예, 뭐 버스킹도 있고요.
네.
버스킹이 잘 있고 또 트리도 이제 다른 곳 못지않게 트리도 또 이렇게 잘 만들어 놓을 것입니다.
네. 네. 크리스마스 트리. 네, 네, 네. 네. 네.
그리고 다양한 그러한 체험장도 있습니다.
아, 네.
그리고 무엇보다도 볼거리가 있고 먹을거리가 있는 그러한 곳이기 때문에 뭐 이렇게 일반적으로 이제 다른 곳에서 벌어지는 그러한 축제와는 좀 성격이 다르겠지만 우리 참으로 이 복음과 선교 또 문화와 함께 어울림이 있는 그러한 이제 축제이기 때문에 아이들 함께 데려오셔도 참으로 좋은 그러한 경험이 될 줄 압니다.
네. 아, 먹을거리도 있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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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아, 네. 저희 복음을 이렇게 꿈꾸는 분들이나 또 그렇지 않는 분들이나 함께 할 수 있는 유일한 날이 크리스마스 날이 아닌가 싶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래서 이런 행사들은 앞으로도 크게 잘 이루어지기를 희망합니다. 목사님, 그 막중한 책임을 <laughs> 이번에 코로나도 풀렸는데 아주 대단위로 또 개막을 하게 될 줄, 네, 믿습니다.
아이고, 예, 예, 예,
이제 그 어떤 질문을 먼저 드릴까 고민하다가 그 잠깐 이제 남교협 이야기 많이 했는데 잠깐 목사님께서 또 담임 목사로 계시는 생명교회에 대한 이야기를 안 할 수가 없지 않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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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생명교회에 대한 뭐 자랑이라든가 아니면 성도님들 또 목사님께서 담임 목사님께서 이렇게 또 막중한 일을 하게 되면 또 성도님들의 또 당부 말씀도 있을 줄 압니다.
예, 네, 예, 예, 예,
예, 함께 한 말씀 하시죠.
예.
네.
예, 광주 생명교회는 41년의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이 41년의 역사만큼이나 또 이 원로 목사님 두 분이 계셨는데 한 분은 또 소천하셨고요.
네네. 아, 네.
또 한 분이 지금 원로 목사님 계시는데 이분들에게 신앙 교육을 참으로 너무 철두철미하게 잘 받아온 그러한 성도님들입니다.
네. 네, 네, 네.
그리고 성도님들이 목회자의 어떤 동역하는 입장에 있어서 굉장히 적극적이십니다.
네. 네.
그리고 뭐 이렇게 교회에 또 행사라든가 재능들이 많으세요.
아, 성도님들이요?
예, 예, 예. 각종 재능이 많으셔가지고 우리가 어떤 장식이라든가 아니면 교회에서 계속 우리가 어려운 가운데서도 이 문화적인 그러한 행사를 계속해 왔었거든요.
아, 네. 아, 네.
가령 무슨 지금 돌아온 주일에도 벌어지고 있는 뭐 가족 찬양 또 단체 찬양 대회라든가 아니면 해마다 우리가 6월이 되면 설립 감사 주일을 맞이한 그러한 다양한 그러한 행사들을 벌이고 있거든요.
아, 네. 찬양. 네네.
그런데 이를 보면 저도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 그런 참 여러 가지 다양한 이제 프로그램이 나오게 되고 또 이렇게 실력자들이 나와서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네. 네. 아, 네.
다양합니다. 그리고 뭐 쉽게 말하면 몸 찬양팀, 우리 애드림 찬양팀이라고 있는데 매 주일마다 연습을 해요. 그래서 이제 교회 행사 때나 무슨 절기나 이럴 때 보게 되면 그 아름다운 모습으로 몸으로 찬양을 드리는 것을 보게 되고 또 그 외에도 참 많은 그러한 이제 재능을 가지고 은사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고요.
아, 네. 네. 네.
무엇보다도 참 감사한 것은 기도합니다.
우리 광주 생명교회 성도들은 기도하는 일에 얼마나 열심인 줄 모릅니다.
네.
그래서 월요일 밤이 되면 권사님들이 모여서 부족하지만 저를 위해서 또 교회 가정을 위해서도 항상 기도하는 권사님들이 계실 정도로 그렇게 기도하고요.
예, 생명교회에 은혜가 넘치고 찬양이 넘치는 교회로 이렇게 기억되어지고 또 하나님 은혜가 넘치는 것 같은 느낌을 받았습니다. 목사님, 그 교회 자랑 많이 하셨는데 제가 잠깐 들어보니까 사모님 자랑을 안 하셨어요.
예, 예.
가장 고생하고 계실 것 같은데.
아, <laughs> 예.
예.
우리 집사람은 참 아름다운 여인입니다.
아, 네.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laughs> 예, 예.
음.
너무 감사하고요. 늘 참 저를 위해서 잘 협력해주고 내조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laughs>
<laughs> 네, 또 사모님 자랑에서는 다소 수줍어하시는 우리 배정환 목사님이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 기분으로 <laughs> 마지막 질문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예.
그 남교협에 속한 모든 교회 목회자와 성도님들께 바라는 내용 그리고 당부 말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이 말씀을 끝으로 마무리 발언까지 인사 말씀까지 마무리 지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네.
광주광역시 남구 참 속한 250여 교회의 목회자들이 참 그동안 코로나 팬데믹 현상으로 고통을 받았고 어려움이 많았습니다만은 이제는 풀려지게 되고 연합하는데 또 어울리는 데에 이제 어깨동무하는 데에 조금 나아졌으리라 생각이 되어집니다. 아직도 조심스러운 면이 없잖아 있습니다만은 우리가 효과적으로 또 지혜 있게 잘 대처하면서 그러나 우리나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놓을 수 없는 것이 사명이고 복음이기 때문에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또 광주의 복음화를 위해서 우리가 함께 연합해서 어울려져서 함께 한다라고 하면 참으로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고 잘 감당하리라고 생각되어집니다. 그래서 이를 위해서 우리 교단협의회에 더욱더 협력해 주시고 특별히 남구 양림동에 참으로 이제 처음 기독교가 유입되어서 그 선교사님들의 그 정신 또한 선교에 대한 헌신이 참으로 우리가 광주에 참 여러 가지 4.19나 5.18 정신으로 이어졌듯이 그 정신을 이어받는 우리 또한 이 21만 5천 명 되는 남구 구민들을 위해서 더 나아가서 세계 열방을 위해서 잘하는 힘쓰는 애쓰는 그러한 조그만 불씨가 되었으면 합니다. 어려운 시기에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는 우리에게 날개를 활짝 펴고 더 나은 미래를 위해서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함께 뛰어나가도록 그렇게 힘써 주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